돌하, 지난 유월 이십오일 로스트아크의 정규 행사라고 할 수 있는 로아온이 여름에 걸맞게 로아온 썸머라는 이름으로 돌아왔습니다. 당장 칠월 육일에 공개되는 신규 직업 기상술사를 비롯하여 올해 공개되기로 했었던 업데이트 정보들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들을 우리 새로운 삼 대장, 새 리더진들이 잘 발표해 주셨는데요. 얼마 전에 제가 피씨방에 굉장히 오랜만에 가볼 일이 있었습니다. 제가 알던 이, 삼 년 전의 로스트아크와는 다르게 이제는 꽤나 피씨방에서 로아를 즐기는 분들도 많아졌을 정도로 게임 자체의 인기가 높아진 것을 실감할 수 있었는데요. 그렇기에 이번 여름 이벤트를 맞이해서 로스트아크라는 게임을 이제 막 시작해보려고 마음먹으신 분들, 혹은 오래전에 해보긴 했는데 너무 많이 달라져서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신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이번 여름 이벤트는 신규 복귀 유저들에게 얼마나 좋은 이벤트일까요? 이 질문에 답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로스트아크라는 게임에 대한 이해가 필요할 텐데요. 아직 게임을 해보지도 않은 분들은 당연히 이벤트가 좋다 좋다 해도 뭐가 좋은지를 모르실 겁니다. 이번 여름 이벤트의 핵심, 로스트아크의 모든 유저들에게는 크게 세 가지가 주어집니다. 크게 세 가지가 주어집니다. 스토리 익스프레스, 하이퍼 익스프레스, 점핑권. 매년 하는 이벤트보다 더 강화된 보상을 줄 예정이라 뒤에 플러스가 붙는다고 하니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이 스토리 익스프레스 플러스, 하이퍼 익스프레스 플러스, 점핑권이 무엇이냐를 설명하기에 앞서 이거부터 짚고 넘어갑니다. 많은 사람들이 로스트아크를 사랑하고 재미를 느끼는 부분, 뭐 이건 사람마다 다 다르겠지만 뭐니뭐니 해도 레이드가 메인인 게임입니다. 레이드라는 건 다양한 직업을 가진 플레이어들이 하나의 팀을 이루어서 각기 다른 기술들로 서로를 도우면서 일명 보스 몬스터를 토벌하는 컨텐츠를 말하는구나 보시면 되는데요. 로스트아크의 레이드를 경험해보시면 아 정말 이 게임 하길 잘했구나, 꿀잼! 이라고 인정하실 정도로 참 잘 만들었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로스트아크에서 이 레이드라는 걸 처음 시작하기까지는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어느 정도 레벨이 되어야 레이드 컨텐츠에 입장할 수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이 만약 이 영상을 보지 않고 게임을 시작하신다면 게임의 극초반, 여러분이 게임을 시작하고 대략적으로 사십 시간 안에 뭔가 이상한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계속해서 스토리만 보게 되고 레벨업 속도가 너무 느려서 이거 잘 하고 있는 거 맞나 싶은 거죠. 로스트아크는 온라인 게임임에도 불구하고 게임의 스토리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냐면 게임사가 두세 시간 정도 플레이하면 끝나버리는 스토리를 만들기 위해 육 개월 동안 다른 업데이트가 거의 없기도 했었어요. 로스트아크를 일 레벨부터 시작한다면 제가 앞서 사십 시간이라고 언급했는데 그 이상을 스토리만 계속 보게 됩니다.
저처럼 평소에 영화나 드라마, 이런 판타지물 시나리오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오히려 환영하겠지만 여태까지 다른 게임 할 때도 스토리만 나오면 무지성 스킵 연타하면서 무슨 내용인지도 모르고 플레이해왔던 분들에게는 상당히 길고 지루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저도 그게 참 걱정이 되지만 일단은 그렇게 스토리를 어느 정도 밀게 되면 카오스 던전이라는 던전을 돌게 되고 그 던전에서 나오는 더 좋은 장비들을 착용함으로써 레벨이 확 올라가고 이거를 몇 번 반복하다 보면 어느새 레이드를 할 준비가 되어 있는 여러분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아까 설명드렸던 이벤트들 중에 스토리 익스프레스라는 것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일 레벨부터 스토리를 주구장창 보게 될 때 조금 더 그 진행이 빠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스토리 익스프레스가 끝나게 되면 여러분의 아이템 레벨이라는 것이 천삼백사십 레벨이 될 텐데 천삼백사십 레벨부터 천사백육십 레벨까지 또 빠른 성장을 도와주는 것이 바로 하이퍼 익스프레스인 것이죠. 사실 레벨 설명을 드려봤자 게임을 안 해보신 여러분들은 이 레벨이 뭐가 좋은지도 잘 모르실 텐데요. 천사백육십 레벨은 또 얼마나 높은 레벨인가 하면 로스트아크의 메인 컨텐츠인 군단장 레이드를 처음 경험하게 되는 레벨이 바로 천사백십오 레벨인데 천사백육십 레벨이면 이미 꽤 많은 컨텐츠에 입장할 수 있고 즐길 수 있는 레벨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점핑권은 무엇인가? 점핑권은 여러분이 하이퍼 익스프레스를 사용해서 빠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일 레벨 캐릭터를 한 번에 점핑시켜주는 것인데요. 이번에 하이퍼 익스프레스를 시작할 수 있는 레벨이 천삼백사십 레벨이니까 아마도 천삼백사십 레벨까지 한 번에 점핑할 수 있을 겁니다. 점핑권을 사용하면 당연히 천삼백사십 레벨 이전까지의 스토리들은 모두 건너뛸 수가 있는 것이죠. 만약에 여러분이 스토리 익스프레스, 하이퍼 익스프레스, 점핑권 이 세 가지를 모두 활용한다고 하신다면 이론상으로 스토리 익스프레스와 점핑권으로 천삼백사십 레벨의 캐릭터가 각각 두 개 생기게 되고 이 두 개의 캐릭터 중 한 개는 하이퍼 익스프레스를 사용하여 천사백육십 레벨까지 빠르게 성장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로스트아크는 매주 최대 여섯 개의 캐릭터로 주간 보상을 챙길 수 있는 시스템이 있어서 어차피 게임을 하시다 보면 캐릭터가 점점 늘어나게 되고 여섯 캐릭터까지는 있는 것이 좋은데요. 결과적으로 천사백육십짜리 본캐 하나, 천삼백사십짜리 부캐 하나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나름 고인물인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으로는 일단 스토리 익스프레스로 일 레벨부터 스토리를 찬찬히 즐겨보세요. 이렇게 캐릭터가 이동하고 이렇게 캐릭터가 전투를 하는구나. 어차피 신규 유저분들은 조작감과 숙련도를 익히고 늘리셔야 하기 때문에 로스트아크라는 게임을 처음 해보신다면 스토리는 한번 쫙 밀어보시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기왕 하시는 거 무지성으로 하지 마시고 찬찬히 스토리 음미하시면서요.
그래야 나중에 레이드 하실 때 그 보스를 왜 잡는지 뭐 이런 것들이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맨날 드는 예시인데 마블 영화들 중에 어벤져스 시리즈 하나도 안 보고 어벤져스 엔드게임이라는 영화 딱 한 개만 보면 과연 재미있을까요? 이렇게까지 말씀드렸는데도 나는 도저히 스토리를 직접 내 시간 들여서 플레이할 자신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유튜브 세상에서 유일하게 일 레벨부터 현재까지의 스토리를 한 편 한 편 세세하게 직접 플레이하면서 녹화하고 중요한 장면만 편집하고 정리해 놓은 로플릭스 시리즈를 업로드해 놓았으니 넷플릭스 본다 생각하시면서 밥 먹거나 화장실 타임 때 숙지하시고 그냥 점핑권만 쓰세요. 근데 이런 건 있습니다. 여러분이 일 레벨부터 천삼백사십 레벨까지 딱 스토리 익스프레스로 스토리 딱 보고 천삼백사십 레벨에 베른남부라는 대륙에 입성하면서 보게 되는 스토리를 접하게 된다. 거기다가 하이퍼 익스프레스로 천사백육십 레벨 찍고 얼마 전 따끈따끈하게 나온 엘가시아 대륙 스토리까지 다 봤다? 여러분 인생에서 본인 스스로가 가장 대견하고 잘한 일이라 여기게 되실 겁니다. 그럼 여기까지는 여름 이벤트의 핵심인 스토리 익스프레스, 하이퍼 익스프레스, 점핑권에 대해서만 간략하게 살펴봤는데요. 막상 본 게임 들어가면 또 여러 도움이 필요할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추후 영상에서 지속적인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돌바이!